안녕하세요. 성장교사 kimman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놀이를 통해서 코딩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도 코딩 공부를 하면서 제일 좋았던 게, 네, 처음에는 코딩이 정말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놀이와 게임으로 코딩 공부를 시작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네, 그 이후로도 코딩이 정말 좋아졌어요. 오늘 그 재미 중에 하나인 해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를 조작해 볼 건데요. 네, 오늘의 영상도 조코딩 채널에서 배우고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조금 더 쉽게 재제작한 영상입니다. 더 깊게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은 네, 조코딩 채널을 참고해서 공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도 선생님이 설명해 드리겠지만 실제로 해킹하는 건 아니고 내 컴퓨터에서만 해킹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놀이입니다. 네, 이 놀이는 친구들이나 네, 선생님 또는 가족들에게 깜짝 서프라이즈로 하면 재미있는 놀이입니다. 네, 그런데 해킹은 원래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거나 이런 정보를 바꾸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놀이를 나쁜 것에 사용하지 않고 유익하고 재미있게 놀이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게임을 할 때도 친구들과 같이 함께하면 재밌지만, 네, 게임으로 사기를 치거나 친구들에게 나쁜 말을 하고 막 현실 세계에서 막 따라해가지고 막 사고를 치면 범죄가 되잖아요. 네, 해킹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오늘 배우는 해킹 놀이를 통해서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영어나 숫자들 그리고 기호들이 마구마구 나오는 수업이거든요. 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나오는 영어들은 글자가 아니고 전부 다 그림이다 라고 생각하고 선생님만 잘 따라오면 어, 재밌는 놀이를 배울 수 있을 겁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스크래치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똥피하기 게임 만들어 봤죠? 네, 그때 선생님이 설명할 때 프로그래밍 언어는 굉장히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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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고 했잖아요. 네, 오늘 수업에서는 그 언어 중에 하나인 HTML이라는 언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네, 이 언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 부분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네, 오늘은 듣기만 해도 돼요.
네, 이름은 HTML, 영어로 되어 있어서 좀 어렵지만 우리가 지금 컴퓨터나 휴대폰으로 보고 있는 이 화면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어, 나타내주는 언어이거든요. 우리가 어떤 웹사이트를 봤을 때 그 사이트에 나오는 글자나 그림은 우리 사람이 보기 편하게 만들어진 글자나 그림이잖아요. 그런데 컴퓨터는 어, 이를 어, 그들만의 언어로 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와 대화를 하려면 이 언어를 반드시 알아야겠죠. 네, 이 언어가 바로 HTML입니다. 네, HTML은 줄임말인데요. 네, 어렵지만 그냥 듣기만 하세요. 오늘은 Hypertext Markup Language 라는 뜻인데요. 네, 어떤 홈페이지, 즉 링크 주소를 눌렀을 때 표시를 해주는 언어라는 뜻이에요. 네, 이 부분은 스크래치랑 비슷한데요. 네, 스크래치에서는 코드 블럭을 하나하나 쌓아서 알고리즘을 만들었잖아요. 네, HTML은 코드 블럭이 아니고 영어나 기호, 그리고 숫자 등을 이용해서 알고리즘을 만드는 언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전체적인 실행 방법은 어, 웬만한 프로그래밍 언어들은 다 똑같아요. 스크래치에서는 하나하나를 코드 블럭이라고 하고 우리가 수업을 했었는데, 네, HTML의 언어에서는 어, 이 코드 블럭을 태그라고 하는 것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해킹 놀이를 해보러 가볼 텐데요. 다시 한번 말해드리지만 영어나 기호 몰라도, 전혀 몰라도 오늘 놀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어, 숨은 그림 찾기 수업이다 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그림이 보이나요? 이 그림에서 어, 지금 열기구가 몇 개 있나요? 네, 풍선, 풍선 모양이 몇 개 있나요? 그렇죠. 다섯 개 있죠? 잘 찾았어요. 이렇게 그림에서 물체를 찾듯이 오늘은 선생님이 말하는 부분에서 똑같은 것만 찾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네, 영어라고 해서 어렵지 않아요. 그냥 그림이다, 그림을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숨은 그림 찾기와 비슷한 방법으로 아주 쉽게 해킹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따라서 코딩 놀이하러 출발! 네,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는 크롬이 필요해요. 네, 크롬을 실행시켜 주세요. 크롬이 없는 친구들은 인터넷에서 크롬을 다운받으면 되는데요. 네, 먼저 구글 홈페이지로 들어간 다음 크롬이라고 치세요. 네, 그러면 메뉴의 홈페이지를 눌리고 들어가면 다운로드가 있어요. 네, 이걸 누르고 크롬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해 주세요.
네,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크롬을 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네이버 홈페이지로 접속을 합니다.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선생님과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볼 거예요. 네, 잘 따라오세요. 네, 먼저 키보드 위에서 에프 십이 키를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들 키보드 제일 위에 오른쪽 쪽에 보면 에프 십이가 있거든요. 네, 눌리면 어, 그럼 오른쪽 화면에 창이 하나 뜨죠? 네, 영어지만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창을 개발자 도구 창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적힌 문자들은 이 네이버 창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인 HTML 언어로 표시된 문자들이에요. 네, 그런 다음 검색어 부분에 아래로 표시된 화살표를 눌리고 검색어 설정을 해주세요. 네, 자기가 보고 싶은 검색어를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뜨죠. 네, 선생님은 이렇게 전부 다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검색어들이 순위별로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 상태에서 다시 검색어들 옆에 화살표를 눌려놓고요. 이제 아까 봤던 에프 십이 창, 개발자 도구 창에 가세요. 네, 여기 위에 보면 어, 네모 화살표가 있는 거 그림이 보이나요? 네모에 화살표가 있는 그림인데 이걸 눌러주세요. 네, 이건 뭐냐면 네, 우리가 보는 네이버 창에 마우스 포인터를 가져가면 이 부분이 컴퓨터 언어로 어떻게 표시되고 있는지를 찾아주는 기능이에요. 네, 돋보기 같은 기능이거든요. 네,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뀐 걸 확인하고 나면 마우스 포인터를 네이버 검색어 일 위에 가져가 보세요. 그럼 오른쪽 개발자 도구 창에도 똑같이 검색어가 있는 것을 찾을 수 있죠. 네, 이게 바로 숨은 그림 찾기 끝입니다. 네, 여기까지 숨은 그림을 찾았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모든 걸 다 한 거예요. 네, 이 개발자 도구는 우리가 보는 컴퓨터에 한해서 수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바꾸고 싶은 글자로 바꿔서 이 네이버 창을 나만의 네이버로 만들 수 있어요. 네, 바꾸는 방법은 화살표를 파란색으로 만든 상태에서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클릭하면 파란색 부분이 사라지고 원래의 마우스 포인터로 돌아오죠. 그 대신 이제 개발자 도구창을 보게 되면 실시간 검색어 일 위 글자가 들어있는 부분에 색깔이 칠해질 거예요. 네, 이 부분에서 검색어에 해당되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검색어 부분만 선택이 되거든요. 네, 이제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글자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짠! 네, 이렇게 하면 실시간 검색어 일 위가 바뀐 걸 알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네이버를 해킹해 보았는데요. 어, 이것은 실제 해킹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 결과를 보지 못하고요. 오로지 내 컴퓨터에서만 볼 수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부분이라서요. 혹시 HTML 언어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어, 스스로 공부해보거나 선생님께 따로 궁금 댓글을 달아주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혼자 에이치티엠엘을 공부하기 좋은 사이트는 설명창에 적어둘 테니까 들어가서 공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놀이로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네, 방학 숙제로 신문기사를 만들거나 할 때 신문기사를 컴퓨터로 쉽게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뉴스 사이트에 접속해서 오늘 배운 방법을 이용하면 이렇게 기사 제목과 사진을 바꿔서 그대로 인쇄해서 나만의 기사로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친구나 가족들의 생일을 축하하거나 깜짝 파티를 할 때도 이렇게 수정해서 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선생님이 영상 앞에서도 말했듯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한 재미있는 놀이로 공부를 시작하면 자신에게 유익한 공부가 돼요. 하지만 어떤 언어나 어떤 활동이든 나쁘게 사용하면 범죄가 된다고 했죠. 네, 오늘 배운 수업도 마찬가지예요. 네, 저작권이나 출처 항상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재미로, 놀이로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들 프로그래밍 언어에 흥미와 관심을 갖고 재미있게 공부하길 바랍니다. 궁금하거나 물어볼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그럼 안녕!